돼. <laughs>
이 제목, 책 제목부터 좀 읽어주세요. 십삼 권.
음. 인간개발 시리즈 완결편 칠 제십삼 권 마음이 몸을 늘봄. 어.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에는 숨죽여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박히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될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있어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뼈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에는 숨죽여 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바뀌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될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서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뼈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에는 숨죽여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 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박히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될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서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뼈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일심일념이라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clears throat> 해보면 뭐 어떤 말이 있어요?
집중력.
이, 이 말이 맞아요?
네.
아, 집중력이죠. 인간에 필요한 것은 집중력이요. 예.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는 숨죽여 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박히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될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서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뼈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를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하나 얻기 위해.
아, 감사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
강의.
네, 감사합니다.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환하, 깨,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에는 숨 죽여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박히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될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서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나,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뼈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에는 숨죽여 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박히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결심을 넘어 감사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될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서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뼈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에는 숨죽여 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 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박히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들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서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뼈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책을 읽고 강의 듣는 목적. 봄나라 책 일 권에서 십사 권을 읽고 강의를 듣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심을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본심은 무심한 가운데 일심의 지도리가 정신머리에 박힘입니다. 무심이 되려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번뇌망상을 비워야 하므로 책을 읽으면 쓸데없는 생각이나 질문이 떨어져 자연 마음이 비워져 텅 비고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해집니다. 일심이 박히려면 정할 때에는 숨 죽여봄을 하고 동할 때는 몸동작을 놓치지 않고 깨어 살겠다는 일심이 박히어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되어야 합니다. 일심의 축이 서면 깨어 살아야겠다는 결심을 넘어 실제로 하지 않을 수 없는 지경이 될 때 교학이 완성되어 늘봄의 수행, 늘봄의 생활이 비로소 시작됩니다. 무심만 되고 일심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깨어 살겠다는 결심이 지속되지 않고 끊어져 깨어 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책 읽기는 깨어 살겠다는 옵션에서 잠시라도 잊지 않게 될 때까지 지속되어야 합니다. 이제 무슨 소린지 알았다, 이해했다, 알았다, 파악했다 정도에서 그치면 안 됩니다. 텅 빈 무심을 알았다고 무심에서 그만두면 무심조차 보존하고 유지하지 못하여 다시금 산란해지고 혼침에 빠져 공부하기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고 맙니다. 공부를 통하여 깨어 살겠다는 옵션이 걸려 뼛골에 사무치고 정신머리에 들어야 공부의 효험을 보게 됩니다. 성리적으로 보면 무심은 허공성에서 오고 일심은 광명성에서 옵니다. 본심은 허공성 가운데 광명성이므로 무심 가운데 일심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일심, 일념 하나 얻기 위해 책을 읽고 강의를 듣습니다.
이 적적성성이란 말을 여기 해놨네 벌써. 에? 없는 게 없어. 이 책에는 문간에 대한 해설이 있잖아.
네.
문간에. 어. 그러면 봄 일이나 한번 읽고 오늘 마칠까요?